안녕하세요. 오늘의 운세입니다. 2023년 66년 말띠 운세. 재물운. 복록이 쌓이는 운세이니 큰 재물이 나에게 들어올 기회가 많이 주어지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하늘에서 그냥 떨어지는 재물이 아니니 노력하지 않으면 얻을 것이 없습니다. 자신이 소속된 곳에서 얻어지는 소득이 늘어나고 뜻하지 않은 재물이 들어오게 되니 직장인이라면 업무에서 좋은 성과를 올리게 되어 보수가 더 좋아지며 예상 밖에 좋은 성과를 올려 성과급을 많이 받게 될 것입니다. 사업을 하는 사람은 사업의 확장과 더불어 재물이 크게 들어올 것이고 장사를 하는 사람은 손님이 끊임없이 많아져서 크게 돈을 벌게 될 것입니다. 본업에서 얻은 수익보다는 부업이나 뜻밖의 일에서 얻어지는 재물이 더 많아지는 운이니 마음의 기쁨이 더 커지는 시기입니다. 또한 재복과 행운이 늘 함께하는 시기이니 타인과의 어떠한 경쟁에서도 나의 강한 기운으로 이겨낼 수 있고 이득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명심하셔야 될 것은 모든 이득이 복과 행운으로 얻어지는 것 같지만 자신의 노력이 없으면 절대로 나에게 주어진 복과 행운이 따라오지 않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직장 사업운. 작은 노력으로도 큰 것을 취하게 되는 운이 있는 때가 있습니다. 올해가 바로 그러한 운세에 진입하였으니 일이 가장 잘 풀려나가는 대통의 운세입니다. 우연히 주운 돌도 보석의 가치가 있는 시기이니 앉아서 한가롭게 시간을 보내는 일마저도 시간 낭비가 되는 셈입니다. 외부에서 활동하는 사람은 어느 누구를 만나도 자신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시간을 아껴서 최대한 활동 영역을 넓히고 대인관계를 확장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서비스 업종이나 장사를 하시는 분은 처음 맞이하는 손님을 잘 상대하시기 바랍니다. 한 사람의 소중한 인연이 끊이지 않는 인연을 만들어내는 기운이 있으니 한 사람이 열이 되어 돌아오고 점점 더 많은 사람들과의 인연으로 돌아오는 큰 기쁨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영업을 하시는 분은 성과를 크게 이룰 것이니 큰 계약이 성사되어 회사에서 위치가 크게 올라갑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은 한 번의 어려움만 극복하면 귀성이 들어 미래를 준비하는 토대를 마련할 것이니 앞으로 거칠 일이 없을 것입니다. 만나는 사람마다 도움을 주고자 하니 덕을 쌓고 마음의 욕심을 버린다면 얻음이 더욱 많아지고 만사가 형통하게 될 대길의 운수입니다. 가정 건강운. 나에게 일어나는 기쁜 일들이 곧 찾아옵니다. 이는 가정의 화목을 불러오고 가족을 기쁘게 만드는 것이니 나의 몸과 마음이 힘들지라도 가족을 생각하면서 어려움을 힘들지 않게 극복할 것이며 가족으로부터 새로운 용기와 힘을 얻게 되는 해가 될 것입니다. 가정의 화목함이 넘치고 단란하여 매사를 다 기쁘게 받아들이니 아무리 힘들어도 가정에 오면 평안을 느낄 것입니다.
어려움이 닥쳐왔을 때 서로에게 용기를 주고 위로를 해주면서 서로서로 도움을 주고 방패가 되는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서로에게 도움을 주고 자기의 욕심을 부리지 않으니 모두가 원만하게 지내며 즐거움을 함께 나누는 일이 생길 것입니다. 가정의 생활과 화목을 이끌어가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재물을 써야 할 일이 있을 것입니다. 가정에서 쓰이는 재물은 낭비되는 것이 아니라 좋은 운을 유지하여 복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니 재물의 쓰임을 값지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건강은 큰 문제가 없으나 같이 생활하지 않고 있는 가족의 건강이 염려되는 해입니다. 떨어져 지내는 가족에게 신경을 쓰시고 금전적인 부담이 되더라도 건강을 체크하는 데 지출을 해야 하며 평소보다 많은 관심을 갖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성 대인관계. 마음이 항상 봄과 같은 시기이니 이성을 대하는 마음이 아름답고 따뜻함을 느낄 것입니다. 감정이 잠잠하지 않고 끊임없이 마음속에서 움직이고 변화를 겪게 될 것입니다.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고 감정이 가는 대로 행동하게 된다면 인연과의 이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작은 것에 상처받고 작은 것으로 또한 위로를 받으니 꽃이 피고 지는 것이 매우 빠르게 지나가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인기가 많고 나를 살피는 사람이 많지만 정작 내가 마음에 두는 사람은 멀리 있으니 마음이 시리겠습니다. 하지만 인연은 봄이 지나서야 찾아올 것이고 결국 좋은 인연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만나는 사람도 좋지만 주변에서 새롭게 찾아드는 사람이 큰 도움을 주는 시기입니다. 예전에 알았지만 미처 그 마음을 다 파악하지 못했던 이가 진심으로 마음을 교류하게 됩니다. 좋은 인연이니 서로 큰 도움을 주고받게 될 것입니다. 예전의 사람들에게 먼저 연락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인연이 귀인이 되어 나를 보호하고 강하게 만들 것입니다. 총론. 나의 이름이 벽에 걸리고 탑 위에 걸리니 만방의 이름을 떨칠 기운입니다. 부귀와 영화가 하늘까지 닿으니 대통하여 크게 될 징조입니다. 하지만 대길은 대흉과도 통하니 혹여 흉함이 생기지 않도록 복록을 쌓아야 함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어둠은 부끄러움이 없는 것이니 공연한 횡재나 허황된 일로는 기쁨을 누려야 헛된 망사가 됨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혹여 옳지 못한 일로 재물을 추구하려 한다면 대흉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벽과 탑은 지위와 명예부의 상징이지만 또한 만인에게 노출되어 위험한 자리이기도 합니다. 한 번의 실수로 많은 것을 잃게 될 위험이 함께 내재해 있으니 매사 순리를 벗어나서는 안 된다는 의미입니다. 재백이 가득하고 천을성의 도움이 있어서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는데 굳이 옳지 못한 일을 행할 이유가 없습니다. 관록이 따르니 위치의 상승이 오고 책임감도 무거워질 것입니다.
남을 위해 희생한 것이 오히려 큰 복이 되어 돌아오니 덕과 부귀가 함께 찾아오는 기운입니다. 인연이 좋아서 만나는 사람마다 기쁨을 전하게 될 것이며 나를 찾는 이가 많아서 선택을 해야 할 중요한 기로에 서게 될 것입니다. 새로운 제안을 받게 될 것이나 투자는 금물이며 동업 또한 금물입니다. 대길은 나의 운으로 이루는 것임을 명심하시고 어려움은 한낮의 태양이니 곧 시원한 밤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시간을 허비하면 후회가 많을 것이니 치밀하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처럼 로또 1등 당첨되세요.